가건물 의미와 신고 방법. TV나 차를 타고 도시 외곽 지역을 지나가다가 보면 쉽게 컨테이너 형태의 공간을 발견하게 되는데 사무실이나 거주지로 사용되고 있는 시설로 생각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주택의 모습과 달라 저렇게 사용해도 문제가 되지 않나 궁금했던 적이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숙소나 사무실을 건물이 아닌 컨테이너로 임시로 쓰는 경우가 있고 모델하우스, 경비초소, 농업용 시설 등 한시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임시로 가설 건축물들을 설치하는데 흔히 가건물이라고 불립니다. 가건물은 일정한 제한 기간 내에 사용하는 임시적인 건축물이기 때문에 건축물 관리대장은 없겠습니다. 하지만 자기가 필요하다고 마음대로 지을 수 있는 것이 아니며 3층 이하로만 설치가 가능합니다. 무작정 설치하면 안 되며 반드시 3층 이하의 설치 기준을 꼭 지켜야 합니다. 설치하기 전에는 반드시 해당 지역 시군구청장의 허가를 신청하고 승인을 받은 후에 사용해야 합니다. 철근이나 콘크리트를 사용하면 안 되며 3년간만 쓸 수 있고 더 사용하려면 기한이 만료되기 14일 전에 연장 신청을 해야만 합니다. 가건물 신고 등의 절차를 생략하고 허가 없이 불법으로 건축을 하게 되면 주변 신고 등을 통해 적발되어 벌금이나 철거 명령이 나오게 될 수도 있습니다. 자기 소유의 토지니까 괜찮다는 생각으로 허가 없이 컨테이너를 마음대로 설치하는 경우가 있는데 승인을 받는 것은 필수적인 과정임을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아무 절차 없이 건축행위를 하는 것은 분명한 불법이기 때문에 처벌이 따르게 됩니다. 가건물 신고를 당하게 되면 면적에 따라 처벌과 벌금 수위가 달리 적용됩니다. 전용 면적 85이 미만일 때는 2년 이하의 징역형 내지는 1억만 원 이하의 벌금을 물게 되며 철거하지 않는 동안에도 벌금 고지서가 나오게 됩니다. 1년에 총 2회, 총 5회까지 벌금이 부과됩니다. 85이 이상일 경우는 기한 없이 바로 벌금이 부과되겠습니다. 가건물로 신고할 수 있는 종류는 외벽이 없는 조립식 임시창고, 야외 전시시설, 촬영시설, 농업 어업용 온실, 가축 양육실, 도시지역 중 주거지역, 상업지역 등에 설치하는 비닐하우스 등 다양한 건축물이 있겠습니다. 가건물은 면적에 따라 신고 방법이 다릅니다. 6평 미만 건축물을 신고할 때는 그냥 신고만 해도 가능하겠지만 6평 이상이라면 건설 허가도 필수적입니다. 사용 승인을 받아야 사용할 수 있겠으며 나중에 용도를 변경하는 경우나 도시계획시설에 건설하는 경우 등에는 시군구청의 허가가 필요합니다. 신고는 본인이나 대리로도 신청이 가능하겠으며 정부24에 접속하여 인터넷으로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시골에 내려가 자그마한 집을 짓고 농사를 짓고 싶다는 소박한 꿈을 가지고 있다면 반드시 신고를 해야 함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건축 허가를 받았다면 반드시 1년 이내에 착공을 해야 하며 그렇지 않을 경우 다시 건축 허가를 신청해야 합니다. 건축 허가가 나왔다고 착공 신고 과정 없이 공사에 들어간다면 벌금 200만 원 이하가 부과될 수 있으니 유의해야 합니다.